안녕하세요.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릴 물건은 사천시 죽동면 가산리에 있는 계획관리지역 대지 급매 물건입니다. 이것은 축동 IC에서 600m 정도밖에 안 되는 아주 위치 좋은 거리에 있는 계획관리지역 토지인데요. 주인분께서 약 3600평 정도를 개발을 완료해 놓으셨습니다. 이 중에서 약 1200평 정도는 매각을 하셨고요. 남아있는 2400평을 급매로 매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축동 IC에서 1분 거리밖에 안 되는 위치이고요. 현재 2차선 도로가 3차선으로 확장되고 있는 중입니다. 이곳의 대지의 평균 시세 및 감정가격은 평당 100만원 정도입니다. 건폐율 40%, 용적률 100%로 개발할 수가 있고요. 투자용으로도 추천드리고요. 공장용지 또는 창고 및 물류용지로 강력 추천드립니다. 이 물건의 급매 가격은 평당가 65만원입니다. 전체 15억 6천만원이고요. 투자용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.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늘 처음 마음으로 일하는 여러분의 초심부동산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